정답을 찾지 말고 믿음으로 가라. 정답을 찾지 말고 믿음으로 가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의 이야기의 첫 시작 부분입니다. 성경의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창세기 십이, 십일 장 후반부부터 소개되고 있지요. 셈의 후손의 족보들이 쭉 나오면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 그리고 아브라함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시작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창세기 십일 장 삼십 절에 보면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임신하지 못함, 불임, 단절, 불가능, 절망, 이것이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 부르는 아브라함의 첫 시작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평안, 형통, 축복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단절, 불임, 불가능, 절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아브라함은 기독교, 유대교, 이슬람교에 존경받는 믿음의 선조가 될 수 있었을까요? 절망, 단절, 고통, 불가능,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새로운 변화, 축복의 아이콘이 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위대한 믿음의 거장도 시작은 초라했습니다. 칠십오 세의 늙은이, 자녀도 없는, 미래와 희망이 없는 그런 단절, 불임, 불가능 속에 있었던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니 그의 축복의 대명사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희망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아무리 큰 절망이 있어도, 악조건 속에 있어도, 질병과 가난 속에 있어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변화, 소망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만나면 되지요. 하나님은 문제보다 크십니다. 하나님은 절망보다 크시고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아브라함처럼 불가능 속에서, 절망 속에서, 낙심 속에서 환경의 변화, 새로운 변화를 맛보았던 인물이지요. 하나님을 만난 후 새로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이사야, 이사야 육 장에 보면 웃시야가 죽던 해, 그러니까 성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했던 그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는 절망 속에, 낙심 속에, 불가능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소명을 발견하고 그는 새로운 인생, 하나님 앞에 붙잡힌 바 되는 귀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대 일 절대 불가능한 싸움에서, 이방 신을 섬기는 그들과의 싸움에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니까 그 절대 불가능이 가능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기적으로 남게 되었던 것이죠. 요셉은 십 년 노예 생활, 삼 년 감옥 생활을 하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는 절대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총리가 되어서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전쟁 경험이 전혀 없는 초립동, 목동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과 동행해 주시니까 다윗은 역전의 용사 골리앗을 물맷돌로 쓰러뜨리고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 장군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는 두 가지 조건이 맞아야죠. 첫 번째는 절대적인 조건인데 가장 우선순위의 조건이죠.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어야죠. 그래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말씀, 약속, 언약이라고 부르지요. 언약이 먼저 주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우리가 해야 될, 인간들이 해야 될 반응이 있지요. 그것이 바로 그 언약을 붙잡는, 그 언약에 반응하는 태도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믿음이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언약, 말씀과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에 반응하는 그 믿음이 연결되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 변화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오늘 두 가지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했는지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 소망하기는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 언약 앞에 아브라함처럼 반응함으로 인해서 절망, 단절, 불가능, 고난 속에서 새로운 변화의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인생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아브라함의 첫 번째 반응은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이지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은 편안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편안함을 버리고 불편함으로, 불편함을 감수하는 그 길로 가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했지요. 기꺼이 불편함을 감수하겠다, 그 길로 걸어갔습니다. 그랬을 때 불임, 단절, 절망, 불가능의 상황이 변화되어 희망, 새로운 역사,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희망과 소망의 첫 발걸음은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돼서 개인적으로 저는 좀 편안한 것도 있습니다. 새벽 기도를 다니려면 네 시 반에 평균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다녔는데 요즘은 기상시간이 조금 늦어졌어요. 그렇지만 참 감사한 것이 무엇이냐? 현장에 모일 때보다 새벽기도, 온라인 새벽기도 줌으로 모이니까요, 교우들이 더 많이 모입니다. 그래서 새벽기도도 하고 수요일, 금요일도 온라인 줌을 통해서 말씀도 읽고 북클럽도 하고, 개중엔 우리 교우들 중에 일하고 오신 분들도 있어요. 또 새벽에 일어나기 힘든데 일터로 나가야 되는데 또 온라인으로 줌으로 새벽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불편함을 감수하는 거죠. 불편함을 감수할 때 영이 깨어납니다. 불편함을 감수할 때 감각이 생기고 예민해집니다. 불편함을 감수할 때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불편함을 감수하고 먹고 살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애굽 땅을 버리고 뒤로 하고 불편함을 향해 광야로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갔을 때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요. 올해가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온 청교도, 청교도가 이 땅에 온 지 사백 주년 되는 해지요. 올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었으면 곳곳에서 아마 청교도 사백 주년 기념으로 많은 집회와 예배들이 있었을 거예요. 청교도들이 죽음을 감수하고 불편함을 감수하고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아메리카 대륙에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요. 고난과 역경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을 감수하고 목숨 걸고 왔을 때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곳에서 이 미국 땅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자유가 그들 때문에 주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를 따르는 제자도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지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십자가의 도, 제자도 예수를 쫓는 것, 그것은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편안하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면 예수의 제자가 예수님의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 아니겠어요? 예수님께서는 가장 이 땅에서 불편함을 많이 경험하며 불편함을 감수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만 그랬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수많은 신앙의 위대한 인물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가 다 불편함을 감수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죠. 요즘 딸 바보, 아들 바보 많잖아요.
아들과 딸을 사랑하니까 어떤 희생도 감수하는 거죠. 우리 교우들 중에서도 다 얼마나 귀합니까? 자녀를 위해 또 헌신하고 딸 바보, 아들 바보로 요즘 특별히 그렇게 많이들 사는 것 같아요. 믿음 생활은 하나님 바보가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닐까. 우리가 자녀를 사랑해서 어떤 희생도 감수하거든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불편을 감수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신앙생활이고 점점 점점 그렇게 변화되는 것이 참된 신앙 아니겠습니까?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사도 바울을 향해서 베스도 총독이 미쳤다고 얘기합니다. 왜 미쳤다고 얘기했을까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 바보가 됐기 때문입니다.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리고 할 수 있는 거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증거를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는 미친 것처럼 바보처럼 그렇게 살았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 지금 특별한 상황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삶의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새로운 역사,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 안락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종종 저녁 시간에, 오후 시간에 소파에 앉아서 가만히 앉아있다 보면 피곤하니까 그냥 쉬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저녁 시간에 산을 저희 안사람과 가끔씩 이제 다닙니다. 가기 싫지요. 소파에 좀 앉으면은요, 그냥 쉬고 싶어요. 그런데 이, 일어나서 산에 함께 다녀오면 육체가 훨씬 더 힘을 얻고 지치고 고단했던 그 몸이요, 훨씬 활기를 얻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끓는 물에 청개구리 증후군 아시죠? 예, 제가 몇 번 이제 설교 때 말씀을 드렸던 예화인데 이 예화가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불편함을 감수한다는 것은 이런 것이 아닐까. 이 외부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안주하며 있다가 서서히 죽어가는 그런 개구리의 모습을 끓는 물에 청개구리 증후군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개구리를요, 적당한 개구리가 있기에 적당한 온도의 물을 붓고 냄비에 넣으면 개구리가 가만히 있는데요. 그런데 온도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개구리가 그걸 못 느껴요. 그리고 결국에는 펄펄 끓는 물이 되어서 그곳에서 개구리가 죽게 된다는 거죠.
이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 우리가 이 땅의 삶에 너무 안주하다 보니까, 세상에 너무 안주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상태로 가면 개구리가 죽는 것을 모르고 점점 물이 끓어오를 때 죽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모습도 그런 모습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를 우리의 삶에 불임, 단절, 절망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깨우기를 원하세요. 불편함을 감수하며 새로운 모험, 새로운 도전, 새로운 변화로 우리가 나아가길 원하신다는 것이지요. 안락하고 정상적인 그런 시절이, 우리가 그런 시절에 살아간다면 어떻게 보면 적당히 편안함을 누려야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절은요, 특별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기 위해서, 특별히 믿는 자들을 깨우기 위해서 지금 우리를 이끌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처럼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는 복된 신앙인 되어서 새로운 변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은 정답을 찾지 말고 믿음으로 갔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보인 반응은 정답은 몰랐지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갔다는 것이죠. 오늘 사 절 말씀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것이지요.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은 좀 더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어떻게 나아갔다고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그러니까 정답을 알지 못하지만 그냥 믿고 하나님을 믿고 그냥 나아간 것이지요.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지만 그냥 가라고 하시니까 믿고 그냥 걸어간 것입니다. 길을 찾는 사람들이 주로 가는 곳이 네팔, 인도, 특별히 인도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인생에 무엇인가 답을 찾고 싶어서 인도로 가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지요. 크리스찬들 중에서도 꽤 인도로 여행을 많이 가는 것을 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인생의 답답한 일들을 경험하고 길을 찾기 위해서 인도로 갔습니다. 인도에 가서 특별히 테레사 수녀를 만나려고 캘카타로 갔습니다. 그리고 테레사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기도해달라고, 분명한 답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복잡한 세상사 올바르게 볼 수 있는 clarity를 얻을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했죠. 분명한 답, 그걸 갖기를 원합니다. 정답을 갖기를 원합니다. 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테레사 수녀가 의외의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당신을 위해 그렇게 기도해 줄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Clarity, 그러니까 정답을 포기하세요. 나는 평생 분명한 답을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다만 평생 하나님을 신뢰하고 매 순간 한 걸음 한 걸음 살아왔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도 분명한 답을 원하고 있지요. Clarity, 뭔가 정답을 갖기를 원합니다. 매사에 정답을 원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는 진정한 믿음의 길은요, 정답을 알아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신뢰하니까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이 참된 믿음의 길, 참된 하나님의 부르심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믿고 부모님을 믿고 여기까지 온 거죠. 부모님이 다 정답을 가르쳐 줬나요? 그런 부모님 계십니까? 그냥 부모님을 믿고 살아오니까 이렇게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도요, 하나님께서 늘 매 순간마다 정답을, 분명한 답을, clarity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면 좋겠는데요. 신앙생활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대요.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라 분명히 말씀해 주신 것이 아니라 가라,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하니까 그 말씀에 순종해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걸어갔던 것이죠. 인류 최초로 물 위를 걸은, 걸은 사람 베드로, 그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신뢰했기 때문 아닙니까? 어떻게 물 위를 걸어야 되는지 정답은 그는 알 수 없었어요. 밤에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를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유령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이 찾아오셨죠. 유령인가 보다 제자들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셨죠. 그 말씀을 듣자마자 베드로가 정말 예수님이시라면 저로 오도록 명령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그렇게 명령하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신뢰하고 오라는 그 말씀 붙잡고 물 위를 걷습니다. 베드로가 처음 물 위를 이렇게 모든 인류를 대표해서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비결은 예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죠. 그가 정답을 알아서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의 삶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매 순간 우리도 정답을 갖기를 원해요. 무엇인가 분명한 것을 갖기를 원해요. 그런데 신앙생활은 분명한 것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매 순간 테레사 수녀가 걸어갔던 것처럼 살았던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길, 하나님의 부르심의 길, 새로운 도전, 새로운 역사를 경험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인으로 가장 존경받는 산악인 고 김창호 산악인, 이천십팔 년도에 히말라야 등정을 하다가 눈폭풍 때문에 산사태로 안타깝게 이제 죽음을 맞이했는데요. 히말라야 열네 좌를 무산소 완정을 했습니다. 오를 때마다 사람들이 가지 못했던, 가지 않았던 새로운 길을, 새로운 루트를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한국 산악인들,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추앙받는, 존경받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산을 히말라야 열네 좌를 오르면서 했던 말이 있어요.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이 히말라야 하나하나 봉우리를 정복할 때마다 좋은 세르파를 만났다는 거죠. 이 세르파를 잘 신뢰하고 세르파가 하라는 대로 걸어가면, 세르파가 하라는 대로 따르면 히말라야 봉우리 하나하나를 정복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세르파가 누굽니까? 현지인이지요. 안내 가이드입니다. 그가 말하는 대로, 그가 얘기하는 그런 얘기들을 잘 귀담아 들으면 목숨을 건지고 히말라야 봉우리를 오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히말라야, 히말라야 열네 봉우리를 정복할 수 있었던 비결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세르파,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세르파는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이시지요. 믿으십니까? 매 순간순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의 어려움, 봉우리를 정복하는 길은요, 우리의 능력이 아니에요. 우리가 정답을 알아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의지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이 문제의 봉우리, 절망의 봉우리, 고난의 봉우리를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세르파를 잘 만나야 그분을 신뢰하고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빈곤합니다. 부부관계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지요. 불행합니다. 공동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공동체가 행복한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행복한 교회 공동체는요, 서로 신뢰하는 것이지요. 목회자가 재직들을, 성도님들을 신뢰하고, 성도님들이 목회자를 신뢰하고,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예, 별로 아멘 소리가 없으세요. 네, 아닌가요? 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로 소문나는 교회, 서로 신뢰하고 서로 아껴주고 서로 믿어주는 교회 공동체가 될 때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복음이 온전히 증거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선진국이 무엇입니까? 선진국은요, 신뢰도가 높은 국가, 신용도가 높은 국가가 선진국 아니에요? 맞죠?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얼만큼 신뢰하느냐, 거기에 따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 어린아이 같이 믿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신뢰는요, 아이들의 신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점점, 예, 죄송합니다. 나이도 어린데 이런 말씀을 드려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나이를 먹어가면서 느끼는 것은요, 사람을 잘 신뢰하지 않아요. 이게 참 안타까운 모습이더라고요. 점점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여러 가지 렌즈로 사람들을 잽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볼 때마다 그냥 믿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 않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그냥 믿고 순수하게 따르면 되는데 우리의 신앙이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신앙생활은 나를 믿는 것에서부터 점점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부터 옮겨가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이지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를 바라볼 때 참된 목회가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점점 처음, 처음 시작할 때는 어떻게 보면 저를 어느 정도 이렇게 믿었다, 신뢰했던 모습들이 있는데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 모습 속에 아, 너무너무 부족하구나라는 절망감이 다가와요. 그러면서 점점점 주님을 더 신뢰하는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목회의 모습이 아닐까. 뭐 그것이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만큼 우리의 마음이, 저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고 있느냐, 나로부터. 뭐 목회만 그러겠습니까? 우리 교우들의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참된 신앙은 내가 주인이었던 삶에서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으로 점점 신뢰도가 주님께로 옮겨져 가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은 얼만큼 옮겨져 가고 계십니까? 예배 가운데 그것을 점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가장 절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절망적인 환경, 불임, 불가능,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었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지요. 어떻게 보면 칠십오 세 나이가 가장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샘플로 삼으신 거예요. 그를 부르셨어요. 첫 시작이 형통 축복이 아니라 불임, 낙심, 단절, 불가능. 거기서 아브라함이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희망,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어떤 어려움, 불임, 단절, 불가능, 절망 속에 있으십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 앞에 반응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길 원합니다. 불편함을 감수하시길 바랍니다. 늘 어떻게 편안한 삶, 편안한 것만 추구하며 살 수 있겠어요? 예수 따른다는 것은요, 불편해져야 합니다. 주를 위해서 고난을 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무엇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정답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동일하게 아브라함이 새로운 변화, 축복을 향해 나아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나아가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